Et, et는 대격 전치사를 그랬죠? 을를, 직접 목적어를 동반하는 대격 전치사다. Et. 그다음에 쉐네, 쉐네는 둘, two, two. 그다음에 함메오르트, 함메오르트는 광명을, 광명을, light, light. 그다음에 학계돌림, 학계돌림은 큰, 큰, great, great. 그다음에 함마오르, 함마오르는 광명으로. 그래서 the light, the light. 그다음에 학가돌, 학가돌은 큰, greater, greater. 그다음에 레메 무셜레트, 레메 무셜레트는 주관하게 하시고 to rule, to rule. 하이욤, 하이욤은 낮을, 그래서 the day. ואת, וואת는 그리고 and, and의 뜻이. 함마오르, 함마오르는 광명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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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 light, the light. 그다음에 하카톤, 하카톤은 작은, 작은, lesser, lesser, lesser. 그 학가돌, 학가돌은 큰, greater이고 하카톤은 작은, lesser, 반대말이에요. 그다음에 레메 무셜레트, 레메 무셜레트 주관하게 하시고 to rule. 할 라일라, 라일라는 밤이에요, night. 그러니까 하, 정관사 하, the가 붙습니다. The night. ואת, 왜. 계속적인 와우, 계속적 와우, 왜. 또 et 만드시고 he made also. 그다음에 하코카빔, 하코카빔은 별들을 the stars의 뜻이에요. 창세기 1장 16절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큰 광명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시고 작은 광명체로 밤을 주관하게 하시며 또 별들을 만드시고. God made two great lights, the greater light to govern the day and the lesser light to govern the night. He also made the stars. 1장 16절 하나님이 두 큰 광명체를 만드사 ויעש אלוהים. 다시 한번 이 엘로힘이란 하나님의 이름을 밝힘으로써요, 창조의 주체가 전능하신 하나님임이 강조되고 있어요. 엘로힘, 능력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 엘로힘. 그리고 여기서 만들다는 7절에 나오는 그 만들다, 아싸와 동일한 단어예요. 그래서 어떤 기존 재료를 가지고 새로운 것을 조성하는 걸 가리키는 거예요. 조성하는 거. 새로운 걸 조성. 어떤 기존 재료를 가지고 새로운 걸 조성하는 걸 가리키는 거예요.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건 뭐예요? 바라, 바라, 바라. 이게 다 틀려요. 이게 다 틀려요. 아싸는 어떤 기존 재료를 가지고 새로운 걸 만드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이로 보건대 하나님께서는 이미 창조 제1일에 창조하신 빠라, 바라, 바라, 바라라고도 경강점이 있어서 또 빠라라고도 얘기해요. 창조하신 그 빛의 원리를 활용해서 창조 넷째 날에 지구에 빛을 보내줄 수 있는 해와 달을 조성했음을 알 수 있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는 인간의 유익을 도모하기 위해서 항구적으로 지구에 빛을 보내줄 수 있는 도구를 만드셨던 거예요. 항구적으로 지구에 빛을 보내줘야 돼. 지구에. 여기에서 하나님의 그 자상함과 사랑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모든 동식물을 사랑하고 생물을 사랑하고 지구를 사랑하는 걸 우리는 느낄 수가 있어요. 자애로운 하나님, 빛을 보내주시는 하나님, 그리스도의 빛을 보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빛이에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내가 곧 빛이다. 빛이 어두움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했다. 예수님을 알지 못했어요. 너무나 칠흑같이 어두운 이 세상, 누가 빛을 비출 것이냐. 그리스도의 빛을 우리는 받았어요. 우리는 태양과 달과 같은 그런 광명체들이 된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우리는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세상에 보내줘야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빛을 받아서 빛의 자녀들이잖아요. 우리 빛의 자녀들. 그리스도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예수님의 자녀들이에요. 1장 16절 주관하게 하시고, 주관하게 하시고, 레메 무셰레트, 레메 무셰레트. 다스림, 관할이라는 뜻을 갖는 명사가 메무살라예요. 메무살라. 메무살라의 연계형에 뭐뭇을 위하여란 뜻의 전치사 레가 결합된 형태의 레, 뭐뭇을 위하여. 그래서 본문은 낮을 주관키 위한 큰 광명이란 뜻이에요. 큰 광명. 그게 태양이죠. 태양. 그러나 이는 하나님께서 비인격체인 그 태양이나 달에게 낮과 밤을 다스리는 뭐 통치권을 줬다는 의미는 아니에요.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단지 낮과 밤을 구분하는 태양과 달을 궁창에 둠으로써 낮과 밤 역시 태양과 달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음을 선언하는 거예요. 낮과 밤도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 태양과 달도 하나님이 만드시는 거예요. 태양과 달로 말미암아서 낮과 밤이 나뉘잖아요. 그죠? 낮과 밤을 그 빛을 쪼이잖아요.
그러니까 낮과 밤이라는 건 뭐예요? 하루를 얘기하는 거죠. 그죠? 이 하루도 하나님이, 예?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다는 걸 선언하시는 거예요. 이 하루하루가 모여서 뭐가 돼요? 우리의 생애가 되죠. 생존 기간이 되잖아요. 우리의 모든 생명의 기간. 너희의 생명도 내 주권하에 있다는 얘기예요. <laughs> 내 주권하에 있다. 그 얘기에 이게 아주 심오한, 아주 깊은 진리가 담겨져 있는 말입니다. 이게. 거기까지 들어가야 돼요. 나의 생애, 나의 전생애, 이게 다 기간이 내 게 아니에요. 내 시간이 내 게 아니라고. 내 생존 기간이 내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 창조 원리에 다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하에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주권하에. 생사화복, 인간의 생사화복. 하나님 주권하에 있는 거예요. 화도, 복도. 신명기 28장 봐요. 너희가 내 말을 듣고 잘 내 계명을 지키고 순종하면 천대까지 내가 은혜를 베풀지만, 그러나 내 말을 안 듣고 내 계명 안 지키고 너희 멋대로 하고 우상숭배하고 이러면 어때요? 3, 4대까지 그냥 하나님이 저주를 내리는. 시편 136편 7절 이하 큰 빛들을 지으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해로 낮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시편 136편 8절 9절 달과 별들로 밤을 주관하게 하신 이에게 감사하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창세기 1장 17절 ויתן אותם אלוהים ברקיע השמים להאיר על הארץ. ויתן, ויתן은요 두어, 두어 and set의 뜻이에요. אותם, אותם은 그것들을, them, them의 뜻이에요. 엘로힘, 엘로힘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God. ברקיע, ברקיע는 ברקיע, 이건 많이 얘기했죠. 궁창에 in the firmament of השמים, השמים 많이 했죠. 하늘에 the heaven, השמים. להאיר 비치게 하시며 להאיר to give light, to give light. על, על 어디 어디에 upon הארץ 땅에 땅, 땅 the earth. השמים과 הארץ는 반대말이에요. השמים은 하늘 the heaven, הארץ는 땅 the earth, the earth.
창세기 1장 17절 하나님이 그것들을 하늘의 궁창에 두어 땅을 비치게 하시며 God set them in the expanse of the sky to give light on the earth. 1장 17절 하나님, 하나님, 엘로힘. 실로 천지 창조가 기록된 1장에는, 창세기 1장에는요, 엘로힘이라는 하나님의 이름이 2회나 반복되어 나옵니다. 엘로힘. 이는 창조의 주체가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이며 따라서 모든 피조물은 바로 창조주 하나님께 속했음을 강조하기 위함이에요. 모든 피조물, 이 땅의 모든 피조물, 우주의 모든 피조물들 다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께 속해 있는 거예요. 창조의 주체는 누구냐? 바로 전능하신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 엘샤다이 하나님, 엘로힘, 엘로힘. 특히 창세기 1장 17절에서도 큰 광명 해와 작은 광명 달과 별들을 만들어 하늘에 배치시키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밝히는 거예요. 그래서 고대 이방 사회에서 성행했던 그 천체 숭배가 부당함을 밝힌 거예요. 이 고대 이방 사회에서는요, 이 하늘의 별을 숭배했죠. 달을 숭배했어요. 응? 그 다음에 태양을 숭배했어요. 태양신, 달신, 별, 점성술이 또 유행했죠. 그래서 동방박사가 하늘의 별을 보고 온 거 아니에요. 해와 달과 별들이 아무리 아름답고 그 움직임이 기묘하다 할지라도 이는 창조주 하나님의 영광을 선포하고 만물의 영장인 인간을 위해 봉사해야 하는 하나님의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피조물. 하나님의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다. 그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 연초가 되면요, 우리가 연초에 동해들 간다, 서해안을 간다, 뭐 그래가지고 정동진을 가서 수평선에서 떠오르는 태양 그걸 보려고 가는 거예요. 사람들이 많이 몰리죠. 그러면서 일단 소원을 빈대요. 거기다. <laughs> 소원을 빈다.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걸 숭배하는 거예요. 그걸 숭배하는 거야. 그리고 그 광경에 매료되는 거예요. 그냥. 다 하나님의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피조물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자연도 참 대단히 경탄스러운 게 있어요. 제가 중국의 장가계 얘기를 많이 하는데 거기 가보니까요, 진짜 황홀했어요. 내가 여기서 진짜 이 광경을 보고 내가 죽어도 좋다. 여한이 없다. 한이 없다. 그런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그러나 저는 그 자연을 주신, 그 자연을 창조하신 하나님을 저는 찬양했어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이런 광경을 보여주시니 감사합니다. 미국의 뭐 그랜드 캐년은 안 가봤어요. 그랜드 캐년은 안 가봤는데 제 처남이 그랜드 캐년을 가봤어요. 그래서 이제 서로 얘기를 하는데 장로님이시죠. 저쪽 광주에 장로님이신데 아, 거기 못지 않다는 거예요. 거기 못지 않다는 거예요. 아주 그 얼마나 그 계곡이 깊고요. 그 산들이 아주 그냥 있는지 진짜 풍광이 아주 좋았어요. 그런 풍광이 그게 우리 조선에, 우리 한국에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그러면 관광객들을 많이 또 유치할 거고, 그런 사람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또 전할 수 있을 거고, 물론 우리 금강산도 있지만은 빨리 우리가 복음으로 통일이 돼야 돼요. 저희 부모님은 다 이북, 북한에서 내려오신 분들이에요. 평안도, 황해도. 그래서 저는 어렸을 때 참 이 명절이 괴로웠어요. 명절이 외로웠고 외로우니까 일가 친척이 없으니까 참 외로웠어요. 그래서 이산가족의 그 마음을 다 압니다. 제가 이산가족이니까. 탈북자들. 그럴수록 예배당에 와서 같이 예배드리고 같이 교제 나누고 믿음의 형제 자매들이에요. 믿음의 형제 자매들. 여기서 신앙으로 무장해서 이제 하나님께서 통일의 문을 열어주실 때 그때 그냥 들어가가지고 그냥 복음 전파될 수 있게끔 복음으로 무장을 시켜야 돼요. 무장이 되는 아주 복음으로. 아주. 그래서 부모, 형제, 뭐 친구, 친척 다 하나님 믿게 하고 북한이 아주 다 그냥 복음화가 다 되는 아주. 아마 빠를 겁니다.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 남한보다 더 빠를 것 같아요. 이 남한의 이 복음 전도 율보다는 좀 빠를 거예요. 거기는 이 김일성의 그 이 아버지가 있잖아요. 아버지가 있고 어머니 강 이렇게 있는데 강두고. 근데 이 외가 쪽에 이 목사가 있고 그래요. 강형욱. 그래서 이 김일성이가 거기 그 초등학교도 다니고 뭐 이랬던 걸 제가 이제 본 것 봤어요.
이 기독교 집안이 기독교 집안에서 이런 그 김일성이 같은 아주 그 살인마가 생겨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교묘하게 말이죠. 이 김일성 주체 사상을 보면 김일성 자리에, 하나님 자리에 김일성을 집어넣은 거예요. 그래서 세례교육을 시킨 거죠. 교묘한 거죠. 교묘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복음으로 통일되면은 바로 가면은 하나님 심어줄 수가 있어요. 빨리 심어줄 수가 있어요. 그런 날이 하루 속히 와서 우리가 진짜 사명자로서 우리의 사명을 다 할 수 있는 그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남도 복음화가 금방 돼요. 지금은 뭐 자꾸 뭐 눈치도 보고 뭐 이렇게 세상 향락이 너무 좋으니까 그렇다고 하지만 이 하나님께서 그 몰아가는 그 힘이 있거든요. 성령의 이북이 다 복음화되고 그러면 이남까지 다 영향이 오는 거예요. 다 영향이 오는 거예요. 창세기 1장 18절부터 들어갑니다.